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약 두 달 동안 열심히 모은 백정장 캔배지로 이타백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바라 이타백 이 탄이에요. 이 백정장 캔배지는 발매된 지 되게 오래됐어요. 몇 년 됐는지는 모르는데 올해가 팔 주년인데 요게 삼 주년인지 사 주년인지로 찌는 사 주년이라고 적어놓고 팔아가지고 삼 주년인지 사 주년인지 잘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이 전설의 백정장 일러. 우선 왜 백정장을 골랐냐면 이바라는 오성 일러가 몇 개 없는데 마음에 드는 오성 일러가 별로 없어서 이것저것 찾아보다가 백정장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그리고 이바라 이 머리색하고 이 정장하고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캔배지 커버는 애니메이트에서 파는 이 브랜드 이름을 모르겠네. 이번에는 중국에서 안 사고 그냥 애니메이트에서 샀습니다. 어차피 이타백을 애니메이트에서 주문했어야 돼서. 그래서 뒤에 보시면은 좀 약간 세월의 흔적이 있달까? 그리고 백정장 캔배지가 보시면은 거의 무광이죠. 무광 느낌에 이렇게 이 별 부분은 핑크 박하고 파란색 박이 들어있는데 이게 실제로 보시면 진짜 예뻐요. 그냥 이백호레하고는 느낌이 다르거든요. 백정장을 에이포로 만들고 에이쓰리 이타백이 너무 갖고 싶은 거예요. 그 팔십 개짜리. 그래서 이번에 이바라 쇼코패스 뜨면은 그거 보고 에이쓰리를 만들지 말지 결정을 해야겠다 하고 쇼코패스 일러를 봤는데 진짜 너무 미치게 예쁜 거야. 그래서 아, 이걸로 무조건 에이쓰리 이타백 만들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백정장 이타백 완성하기도 전에 이백호레가 벌써 나왔더라고요. 지금 벌써 예약을 받고 있는 중인데 오월 발매래요. 난 이렇게 빨리 나올 줄 몰랐어. 왜냐면은 그 피처 투 이백호레가 얼마 전에 예약이 떴거든요. 그게 나온 지 한참 됐는데 작년에 나온 건데. 그래서 이번 하코 일러도 좀 시간이 걸리겠구나라고 생각했는데 벌써 뜬 거야. 저는 졸지에 한 반년 만에 이타백이 세 개가 생기겠네요.
근데 이 백정장 캔배지가 좀 약해 보여요. 표면이 되게 얇아 보여서 조심조심 다뤄줍니다. 제가 이 캔배지 매물은 어디서 구했냐? 한번 찾아보시면은 메루카리에 매물이 진짜 없다는 거를 아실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제 지인분이 시에니를 가봐라. 시에니는 이제 중국의 메루카리죠. 중국에서 하는 메루카리인데, 그래서 시에니를 갔더니 누가 이거, 이거를 엄청 단체로 팔고 있는 거야. 그래서 후다닥 갔는데 또 한 발 늦었어요. 다 팔리고 세 개 남았다 해서 그거라도 사고, 아무튼 저는 한중일을 다 뒤져서 서른한 개를 모았습니다. 이타백에는 삼십 개 할 거고 한 개는 로제트용. 저는 시에니 써보니까 나쁘지 않더라고요. 일단 메루카리는 대행을 써야 되니까 내가 직접 말을 못하는데, 그냥 시에니는 바로 일 대일 채팅해서 내가 결제하고 그냥 배송대행으로 신청서를 쓰면 되거든요. 이게 시에니는 그냥 타오바오랑 똑같아요. 따로 등록할 필요도 없고 타오바오 계정이 있으면 타오바오에 등록된 계정 그대로 바로 결제가 돼서, 물론 타오바오가 없으시면 이제 거기서부터 복잡해지긴 한데, 원래 중스타 직구를 하고 계셨으면은 그냥 그 계정 그대로 시에니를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거는 네이버에 쳐보시면은 다 나와요. 제가 이렇게 말로 설명드리면은 어려우니까 네이버에 쳐보시면은 친절한 블로거 분들이 다 알려주셔가지고 저도 뭐 직구 처음 입문도 그렇고 다 네이버에서 찾아봤습니다. 저도 이제 그런 직구 방법을 알려드린 영상을 좀 만들려고 시도를 해봤으나 제 생각에는 네이버가 빠르실 것 같아요. 이거 파샤도 열 박스 샀는데 이쁘잖아 너무. 이거 파샤는 또 이게 눈웃음 버전이어가지고 눈웃음 버전. 이거 이거 배지도 이 버전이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긴 하지만 이미 눈웃음 이타백이 있기 때문에 백정장은 <laughs> 눈 뜨고 있는 걸로. 화보 끼우기 끝! 그리고 제가 새로운 아이템을 준비했어요. 요거는 에이쓰리 사이즈 이타백 시트. 이게 제가 원하는 대로, 원하는 대로 배치가 나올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일단 해보고 안 되면 클리어 파일을 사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제 이타백이 지금 데코판이 따로 없는 거라서 여기 보시면 간단 방법과 단단, 단단? 단단하게 꽂는 방법이 있는데 제 친구한테 이거를 먼저 추천해줬더니 간단으로 꽂지 말라네요. 그래서 둘이 난 뭔 차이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요거를 보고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제가 지금 한 시간 반 동안 꼈는데요. 사실 에이포 사이즈에 원래 정석은 육, 사예요. 그러면은 살짝 여유 있게 끼워지는데 저는 좀 촘촘하게 하고 싶어서 육, 오를 한 거거든요. 근데 이게 시트가 간격이 애매해가지고 이 밑에는 이렇게 다 가리더라고요. 시트를 쓰니까. 그래서 저는 다이소를 잠깐 다녀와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이소 멀어가지고 내일 다시 찍어야 될 듯? 이거를 어쩔 수 없이 그냥 하나하나 끼워야겠네요. 좀 편하게 하고 싶어서 시트를 사봤는데, 아니 육사로 했으면은 충분히 되고, 저처럼 욕심이 있으신 분들은 그냥 하나하나 끼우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이게 안 들어가요. 그리고 가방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이거 제가 저번에 핑크색으로 보여드렸었는데 핑크색은 백정장에는 핑크가 안 어울릴 것 같아서 제가 화이트로 다시 구매를 했고요. 어, 일단 화이트는, 어, 깨끗한 화이트고요. 내가 볼 땐 요, 이 지퍼 부분이나 요런 게 골드라서 아이보리의 느낌이 나긴 하는데 이 가죽 자체는 퓨어 화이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가격은 요렇게 배송비까지 하면은 거의 십만 원. 아, 저 하트 이타백 들고 다닐 때는 짐 넣을 공간이 너무 없어서 가방을 두 개씩 들고 다녀야 됐었는데 요거는 그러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이제. 다음날 제가 다이소 가서 이것저것 찾아봤는데요. 요런 거를 발견했어요. 잘라서 사용 가능한 이브이에이 매트. 이게 이렇게 가로로 선도 있고 투명하고 괜찮을 것 같지 않나요? 혹시 몰라서 클파도 사긴 했습니다. 여기다가 배지를 한번 달아볼게요.
짠! 완성되었습니다. 너무너무 예쁘죠? 아, 제가 백정장 로제트도 하려고 한 개 더 사놨는데 이게 지금 육십오 밀리미터짜리라서 엄청 가려지네요. 오십칠 밀리미터로 해서 달면은 훨씬 예쁠 것 같아. 그리고 이 담당 아크릴을 꼭 달아주고 싶어가지고 달았는데 이거를 어떻게 달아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거는 칠 주년, 원래 이타백에 달 생각이 없었는데 닫고 보니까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이타백에도 엄청 잘 어울려. 그래서 이렇게 달아줬고요. 이렇게 삼십 개 사용했습니다. 근데 좀 사이즈가 애매한 것 같긴 해. 삼십 개는 너무 촘촘하고 스물네 개는 너무 넓고, 그래도 저는 삼십 개가 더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백정장 삼십 개로 완성했습니다. 얼른 들고 나가고 싶어요. 너무 예쁘다. 그리고 이 뒤에 이거 시트는 이걸로 했거든요. 이거? 이거가 좋은 것 같아. 이게 되게 부드러운데 좀 힘이 있고, 그래서 배지도 잘 껴지고 이 세로 줄이 있어서 세로 줄에 맞춰서 끼우기도 편하고. 근데 대신 단점은 세로 폭이 좁아서 에이포밖에 못 쓰겠죠? 에이쓰리는 못 쓸 것 같습니다. 얼른 들고 나가고 싶다. 배지 끼우는 데는 한 한 시간 반 정도 걸렸습니다. 저의 이타백 삼 탄도 기다려주세요. 이 해도래는 제가 만들었습니다. 귀엽죠? 이 리본 핀이랑 세트로 만들었고, 짜잔, 이타백.